할머니의 마지막 연기. 본 작품은 백 퍼센트 창작 픽션이며 실존 인물 및 사건과 무관합니다. 일부. 칠십팔 세 할머니 박순자는 요양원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았다. 희미한 시선, 느린 움직임, 가끔씩 헛소리. 완벽한 치매 환자의 모습이었다. 어머님, 식사 시간이에요. 며느리 윤지영이 쟁반을 들고 들어왔다. 목소리는 다정했지만 눈빛은 차갑고 계산적이었다. 순자는 멍하니 며느리를 바라보았다. 입가에 침을 조금 흘리며 손을 떨었다. 어머님, 여기가 어딘지 아세요? 집, 우리 집 아니에요. 요양원이에요. 기억 안 나시죠? 지영은 순자의 입에 죽을 떠넣으며 한숨을 쉬었다. 그리고 복도로 나가 휴대폰을 꺼냈다. 여보, 나야. 어머님 상태 더 나빠진 것 같아. 이제 정말 아무것도 모르시는 것 같은데. 응, 그 서류 말이야. 이번 주 안에 처리할 수 있을 것 같아. 복도 끝에서 들리는 그 대화를 순자는 또렷하게 들었다. 침대에서 일어나 살며시 문틈으로 귀를 기울인 것이다. 그 건물 매매 계약서, 어머님 도장만 찍으면 끝이잖아. 치매라는 진단서도 나왔고. 응, 걱정 마. 완벽하게 처리할게. 순자는 다시 침대로 돌아가 누웠다. 그리고 조용히 눈을 감았다. 입꼬리가 살짝 올라갔지만 어둠 속에서 아무도 그것을 보지 못했다. 사실 순자는 치매가 아니었다. 육 개월 전 건강검진에서 이상 없음 판정을 받았다. 하지만 그날 우연히 아들 부부의 대화를 엿듣게 되었다. 엄마 치매 걸리면 좋겠다. 그럼 요양원 보내고 우리가 그 건물 처분할 수 있잖아. 재산이 얼마인데. 우리 평생 고생했는데 이제 좀 누리고 살아야지. 그날 이후 순자는 완벽한 치매 환자 연기를 시작했다. 처음에는 가벼운 건망증부터 그 다음엔 길을 잃는 척, 그리고 마침내 요양원 입원까지. 아들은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엄마, 미안해. 우리가 돌봐드리고 싶은데 회사 일이 너무 바빠서. 순자는 그 거짓 눈물을 보며 속으로 웃었다. 연기는 나만 하는 게 아니구나. 요양원에서의 여섯 개월, 순자는 치밀하게 준비했다. 매일 밤 간병인이 없을 때 일어나 서류를 정리하고 녹음기를 숨겨두고 변호사와 비밀리에 연락했다. 변호사님, 제 재산을 지킬 방법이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우선 새 유언장을 작성하시고 아드님 부부의 사기 행위 증거를 확보하세요. 순자는 매일 며느리가 가져오는 서류 뭉치를 사진으로 찍었다. 위조된 동의서, 허위 진단서, 부동산 계약서 모두 순자 몰래 진행하려던 것들이었다. 그리고 오늘 드디어 결정적인 순간이 왔다. 어머님, 여기 서류에 도장만 찍어주시면 돼요. 요양원 비용 처리하는 거예요. 지영이 서류를 내밀었다. 하지만 그것은 요양원 비용 서류가 아니라 건물 매도 동의서였다. 순자는 떨리는 손으로 도장을 찍는 척하다가 바닥에 떨어뜨렸다. 아이고, 어머님. 제가 해드릴게요. 지영이 순자의 손을 잡고 강제로 도장을 찍으려는 순간 순자가 말했다. 지영 씨, 그거 건물 매도 동의서 아닌가요? 지영의 얼굴이 굳었다. 순자의 목소리는 놀랍도록 또렷했다. 어, 어머님? 지금 육 개월 동안 잘 속았죠? 저 치매 아니에요. 멀쩡해요. 순자는 침대에서 일어나 지영을 똑바로 바라보았다. 육 개월 만에 보여주는 맑은 눈빛이었다. 당신들이 나를 속였듯이 나도 당신들을 속였어요. 그리고 당신들의 계획을 전부 녹음했죠. 순자는 베개 밑에서 녹음기를 꺼냈다. 그리고 재생 버튼을 눌렀다. 엄마 재산 다 빼돌리고 요양원에서 조용히 돌아가시게 하자. 아들의 목소리가 또렷하게 들렸다. 지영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다. 이, 이건 사기죄, 문서 위조죄. 경찰한테 넘기면 당신들 감옥 갈 거예요. 순자는 변호사 명함을 꺼냈다. 하지만 나는 당신들을 고소하지 않을 거예요. 대신 조건이 있어요. 무슨? 당장 내 집에서 나가세요. 이혼하든 뭐라든 나는 이제 아들 며느리 없이 살 거예요. 그리고 내 재산은 내가 진짜 돌봐준 사람들한테 줄 거예요. 순자는 요양원에서 자신을 진심으로 돌봐준 간병사들, 자원봉사자들의 이름이 적힌 새 유언장을 보여주었다. 이게 진짜 가족이에요. 피는 물보다 진하지 않아요. 마음이 진짜 가족을 만드는 거예요. 며칠 후 순자는 요양원을 나와 작은 아파트로 이사했다. 자신을 돌봐준 간병사 김선희와 함께 살기로 한 것이다. 할머니, 정말 괜찮으세요? 괜찮아. 이제 진짜 내 인생 시작이야. 칠십팔 년 살았는데 이제 좀 나답게 살아보려고. 순자는 창밖을 바라보았다.
봄꽃이 피어나고 있었다. 늦었지만 아직 피울 수 있는 꽃이 있다는 것이 감사했다. 아들은 몇 번 찾아왔지만 순자는 문을 열어주지 않았다. 엄마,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미안하다는 말은 이제 필요 없어요. 당신은 당신 인생 사세요. 나는 나 인생 살게요. 그렇게 순자는 자유를 찾았다. 배신당했지만 그 배신을 딛고 일어섰다. 치매 연기는 끝났지만 진짜 인생은 이제 시작이었다. 이 부. 순자가 요양원을 나온 지 한 달이 지났다. 작은 아파트는 소박했지만 평화로웠다. 매일 아침 김선희가 끓여주는 된장찌개를 먹으며 순자는 이런 평범한 행복이 이렇게 소중한지 처음 알았다. 할머니, 오늘 병원 가시는 날이에요. 그래, 알았어. 요즘 몸이 좀 이상해서 검사 좀 받아야겠어. 순자는 최근 가끔 어지럽고 숨이 차는 증상을 느꼈다. 나이 탓이려니 했지만 선희의 권유로 병원을 가기로 했다. 검사 결과가 나오기까지 일주일이 걸렸다. 그 일주일 동안 순자는 이상하게도 마음이 편했다. 무슨 결과가 나와도 후회는 없었다. 적어도 마지막 한 달은 자유롭게 살았으니까. 박순자 환자분, 진료실로 들어오세요. 의사의 표정이 심각했다. 순자는 이미 예감하고 있었다. 심장에 문제가 있습니다. 판막 협착증이 심각한 수준이고 수술을 하지 않으면 얼마나 남았나요? 수술 없이는 육 개월 정도입니다. 선희가 놀라 순자의 손을 잡았다. 하지만 순자는 담담했다. 수술 비용은 약 삼천만 원입니다. 하지만 성공률이 괜찮아요. 수술 안 할래요. 할머니. 선희가 소리쳤지만 순자는 고개를 저었다. 난 이미 충분히 살았어. 그 돈으로 너 같은 젊은 사람들을 돕는 게 나아. 병원을 나오는 길 선희는 계속 울었다. 할머니, 제가 돈 모아볼게요. 수술 꼭 받으셔야 해요. 선희야, 나는 괜찮아. 오히려 고마워. 내 마지막이 내 곁에서 맞이할 수 있다는 게. 그날 저녁 순자는 변호사를 불렀다. 유언장을 수정하고 싶어요. 김선희 씨에게 제 재산의 전부를 물려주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런데 아드님은? 아들은 이미 충분히 받았어요. 삼십 년 동안 내가 키우고 교육시킨 것으로. 순자의 목소리는 단호했다. 며칠 후 아들 민수가 찾아왔다. 이번에는 혼자였다.
지영은 이미 이혼 서류를 내고 떠났다고 했다. 엄마, 나 잘못했어. 진짜 미안해. 다시 시작할 수 없을까? 순자는 오랫동안 아들을 바라보았다. 그 눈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다. 하지만 너무 늦었다. 민수야, 용서는 할 수 있어. 하지만 관계를 회복하기에는 이제 시간이 없어. 무슨 말씀이세요? 순자는 진단서를 보여주었다. 엄마가 곧 죽어. 육 개월 남았대. 민수의 얼굴이 일그러졌다. 이번에는 진짜 눈물이었다. 수술, 수술 받으세요. 제가 돈 구해볼게요. 이미 늦었어. 그리고 나는 수술 받지 않기로 했어. 왜요? 저 때문에. 제가 엄마 재산 노려서. 아니야. 너 때문이 아니라 내가 이미 충분히 살아서야. 칠십팔 년 길었어. 이제 쉬고 싶어. 민수는 어머니 앞에 무릎을 꿇었다. 엄마, 마지막 육 개월만이라도 제가 모실게요. 제발이요. 순자는 한참을 고민하다가 고개를 끄덕였다. 좋아. 하지만 조건이 있어. 선희도 함께 있어야 해. 그리고 내가 진심으로 나를 돌보는지 지켜볼 거야. 네, 엄마. 뭐든지 하겠습니다. 삼 부. 순자는 다시 집으로 돌아왔다. 하지만 이번에는 아들과 선희, 그리고 순자 세 사람이 함께 사는 집이었다. 처음 한 달은 어색했다. 민수는 회사를 그만두고 어머니를 간병했다. 아침마다 죽을 끓이고 약을 챙기고 산책을 도왔다. 아들이 이렇게 요리를 잘했어? 엄마 가르침 덕분이죠. 어릴 때 같이 부엌에서 요리하신 거 기억나세요? 순자는 기억났다. 어린 민수가 의자에 올라서서 김치를 담그는 것을 도와주던 때. 언제부터 이렇게 멀어진 걸까? 민수야, 너 왜 변했니? 엄마가 너무 많이 주셨어요. 저는 그게 당연한 줄 알았어요. 그리고 욕심이 생겼어요. 더 많이 가지고 싶어졌어요. 돈이 그렇게 중요했니? 아니요. 이제 알았어요. 돈보다 중요한 게 뭔지. 민수는 어머니의 손을 잡았다. 사람이요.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는 시간이 가장 소중한 거더라고요. 순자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석 달이 지났다. 순자의 건강은 점점 나빠졌다. 계단을 오르기도 힘들어졌고 숨쉬기도 어려워졌다. 엄마, 수술 받으세요. 아직 늦지 않았어요. 민수야, 엄마는 괜찮아. 이렇게 너랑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행복해. 엄마.
그리고 선희도 있잖아. 너희 둘이 엄마를 이렇게 돌봐주는데 이보다 더 좋을 순 없어. 어느 날 저녁 세 사람은 함께 밥을 먹었다. 순자가 좋아하는 갈비찜이었다. 엄마, 맛있어요? 응, 맛있어. 내가 만든 거라 더 맛있네. 식사 후 순자는 두 사람을 앞에 앉혔다. 너희한테 할 말이 있어. 순자는 두 개의 봉투를 꺼냈다. 이게 뭐예요, 엄마? 유언장이야. 하나는 민수 너한테, 하나는 선희 너한테. 두 사람의 얼굴이 굳었다. 엄마, 우리는 그런 거 필요 없어요. 들어봐. 민수야, 너한테는 집을 줄게. 내가 자란 집, 내 추억이 있는 집. 하지만 조건이 있어. 선희도 함께 살아야 해. 선희는 내 진짜 가족이야. 엄마, 선희야, 너한테는 나머지 재산을 줄게. 건물하고 예금. 넌 나를 진심으로 돌봐줬어. 그게 가족이야. 선희가 울음을 터뜨렸다. 할머니, 저는 그런 거 바란 적 없어요. 알아. 그래서 주는 거야. 바라지 않는 사람에게 주는 게 진짜 선물이거든. 순자는 두 사람의 손을 잡았다. 너희 둘이 함께 살면서 서로 의지하고 살았으면 좋겠어. 피는 안 섞였지만 마음은 가족이잖아. 사부. 순자의 마지막 날이 다가왔다. 어느 가을 아침 순자는 평화롭게 눈을 감았다. 민수와 선희가 지켜보는 가운데 엄마 사랑해요. 할머니 감사했어요. 장례식은 조용했다. 많은 사람이 오지는 않았지만 온 사람들은 모두 순자를 진심으로 사랑했던 사람들이었다. 장례 후 민수와 선희는 유언장을 개봉했다. 순자의 마지막 편지가 들어있었다. 민수야, 선희야. 엄마는 행복했어. 마지막 여섯 개월 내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시간이었어. 민수야, 넌 실수했지만 다시 돌아왔어. 그게 용기야. 사람은 누구나 실수해. 중요한 건 다시 일어서는 거야. 선희야, 넌 내게 진짜 가족이 뭔지 가르쳐줬어. 피가 아니라 마음이 가족을 만든다는 걸. 너희 둘이 함께 행복하게 살기를 바랄게. 그게 엄마의 마지막 소원이야. 사랑한다. 나의 가족들아. 민수는 편지를 읽으며 눈물을 흘렸다.
선희도 함께 울었다. 선희 씨, 우리 엄마 약속 지켜야죠. 함께 살면서 행복하게 살아요. 네, 민수 씨. 할머니를 위해서라도. 일 년 후 민수는 작은 식당을 열었다. 어머니가 좋아하던 요리를 파는 식당이었다. 선희도 함께 일했다. 순자의 밥상이라는 간판이 달렸다. 첫 손님이 들어왔다. 민수는 따뜻한 밥상을 내놓으며 말했다. 저희 어머니가 만들어주시던 음식이에요. 천천히 드세요. 그 말에는 그리움과 사랑이 담겨 있었다. 저녁이 되어 가게 문을 닫고 민수와 선희는 어머니 사진 앞에 앉았다. 엄마, 오늘 장사 잘 됐어요. 손님들이 맛있다고 했어요. 할머니, 저희 잘 살고 있어요. 행복해요. 사진 속 순자는 환하게 웃고 있었다. 에필로그. 순자의 연기는 치매가 아니었다. 하지만 그 연기를 통해 그녀는 진실을 보았다. 거짓 가족과 진짜 가족의 차이를. 그녀가 남긴 것은 재산이 아니었다. 진짜 가족의 의미였다. 민수는 배웠다. 돈보다 소중한 것이 있다는 것을, 그리고 실수해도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을. 선희는 배웠다. 진심은 통한다는 것을, 그리고 가족은 피가 아니라 마음으로 만들어진다는 것을. 순자의 마지막 연기는 끝났다. 하지만 그녀가 심은 씨앗은 계속 자라고 있었다. 순자네 밥상이라는 작은 식당에서 따뜻한 밥 한 그릇과 함께.